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칠일 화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사 장으로 넘어와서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사 장 앞부분을 살펴봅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과 선정 맡은 자들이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아멘. 한 구절을 더 봅니다. 십이 절로 가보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라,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어제 사도행전 삼 장에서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장애인을 치유하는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예루살렘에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특히 종교 당국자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왜냐하면 자기들이 빌라도의 힘을 빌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예수가 부활하고 그 능력으로 이런 치유의 능력과 구원의 능력이 일어난다고 증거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어, 사도들이 그렇게 말할 때 어, 자, 그 자들이, 그 자들이 잡아들여서 어, 저물 때까지, 이튿날까지 가두어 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그들이 신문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을 통해 예수가 그리스도고 그 그리스도인 예수 외에는 구원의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고 분명하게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오늘날 수많은 이단과 또 사이비 종파들이 생기면서 뭐 자신들이 다시 재림한 예수다라든지 성령이라든지 하나님이라든지 이렇게 주장하는 모든 주장이 틀렸다는 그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이름이 없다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사실 외에 다른 것을 덧붙이거나 주장한다면 그것은 전부 이 성경의 말씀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만 잘 묵상하고 붙들고 있어도 우리가 어리석은 데 빠지거나 또 잘못된 사상이나 또 잘못된 이단적인 어, 그러한 곳에 빠지지 않을 것인데, 우리가 영적인 호기심이나 교만이 너무 극대화되다 보면 어, 그런 곳에 또 그러한 곳에 가서 어, 거기가 마치 하나님의 역사인 것처럼 움직일 때가 많이 있는데, 오늘 베드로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종교적으로 그 당시 유대교는 이미 기득권이고 온 이스라엘 백성이 믿고 또 많은 흩어진 유대인들이 믿고 있던 종교였고, 예수라는 이름을 믿는 자들은 불과 아직까지 뭐 몇천 명 수준에 머물고 있었고 또 핵심적인 멤버들은 열두 사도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이 종교와 이 예수의 종교가 부딪히는 장면이 계속해서 사도행전에서 나오고 있는데, 결국은 그런 이 기존에 하나님을 믿는다 했지만 자기 중심으로 갔던 종교들은 점점 위축되고 예수의 이름을 전하던 이 제자들과 성도들의 모임은 날이 갈수록 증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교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이에요. 물론 한국 사회는 조금 기독교가 정체기를 맞이했다 그러지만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또 중국이나 동남아시아나 아프리카 이런 데는 급속도로 아직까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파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러한 역사는 지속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삼 절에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틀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사도들을 가두었는데 말씀을 듣고 믿는 자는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 이 복음의 역사는 인간적인 제도나 인간적인 방법으로 가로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선교사들이 피 흘려서 세운 이 한국 교회도 불과 백삼십, 사십 년 만에 이렇게 성장하고, 물론 숫자만 성장했다는 것이 꼭 뭐 그 결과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사회의 변화, 또 사회의 리더십, 어, 이런 것들을 어, 차지하면서 아주 기독교가 급속도로 발전하고, 또 그러면서 사회가 계몽되고, 또 더불어서 경제라든가 또 우리 한국의 위상이 점점 높아졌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는 것이죠. 어쨌든 이렇게 잡아온 자들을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을 신문합니다. 육 절에 보면요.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일을 행하느냐. 누가 자격증을 줬냐는 거예요. 누가 그러한 너희들 대제사장도 아니고 종교 지도자도 아닌데 너희들 무슨 권세로 누구의 이름으로 지금 누구의 명을 받고 이런 일을 하냐고 어, 신문을 하는 것이죠. 그때 베드로는 이 연약했던 믿음의 사람 베드로가 어떻게 됩니까? 거기 팔 절에 보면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그러니까 그 공회 앞에서 베드로가 예전에는 예수 모른다고 도망다니던 자가 성령을 받으니까 거기서 담대하게 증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에 이끌려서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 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의 건강에 대하여 너희 앞에 섰느니라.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 날 때부터 어, 앉아서 일어나지 못하는 그 장애인이 다리에 힘을 얻고 걷고 뛰고 찬양했던 것은 우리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우리를 쳐다보냐? 그것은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가슴이 팍 찔리겠죠. 자기들이 죽인 예수가 죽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렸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강건하게 되었다. 여러분, 예수란 이름이 얼마나 권세 있는 이름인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만유의 주시며 저와 여러분 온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 그 이름 예수. 그 예수 이름만 알아도 어, 이러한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다고 이야기하면서 십일 절에 이 예수 이름으로 어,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어, 구약의 것을 인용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너희들이 이 시편에 보면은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 돌이 쓸모없다고 버렸는데 나중에 보니까 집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과 구약의 그 종교인들이 버린 예수가 새 시대를 여는 새 인류와 또 신약을 열어제치는 이 예수 그리스도는 머릿돌이 시작점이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여기 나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어떤 유명한 뭐 예를 들어 종교인, 유명한 목사님, 유명한 교회 이런 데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 이름을 통해 구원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다니고 있는 교회, 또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그 사이즈에 상관이 없어요. 그걸 뭐냐? 일 대일의 관계입니다. 내가 지금 누구를 믿고 있느냐인 거예요. 오늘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고 있는 예수님, 이 예수님은 이 그냥 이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예수 자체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그의 권능이 죽은 자도 살리고 병자도 고치고 귀신을 추방했듯이 오늘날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고, 가장 중요한 역사는 뭡니까? 그의 이름을 증거했을 때 그를 믿는 자가 생겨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사도들이 핍박받고 있는데 점점 남자 성도의 수는 오천 명까지 늘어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술과 여러분의 삶으로 지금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뒤로 제쳐놓고 내가 가진 능력, 내가 가진 세상의 평판, 내가 가진 돈, 내가 가진 명예 이런 걸 먼저 자랑하고 있다면은 우리는 참 제자가 아니에요. 회개하고 우리 입술과 우리 삶을 통해 오직 예수의 이름이 증거되는데 이 사도들처럼 집중할 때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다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예수님을 놓치고 다른 것에 집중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회개하고 오늘부터 이 베드로가 변론하듯이 어느 누구에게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리고 증언하고 증거하는 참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통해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과 기적을 맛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